하늘을 뿌옇게 뒤덮은 미세먼지, 시야만 나쁜 게 아니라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정부가 장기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황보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낮인데도 도시 전체가 뿌옇게 흐려져 있습니다. 모처럼 나선 외출, 가볍게 시작한 운동에도 마스크는 필수가 됐습니다. 직경이 머리카락보다도 훨씬 작은 미세먼지 때문입니다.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을 기록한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정부가 장기 대책을 내놨습니다.
해외 주요 도시의 대기질 그리고 WHO 기준에 비교하면 크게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세계 주요 도시나 WHO 기준에 비춰보면 두세 배 지금 부족한, 미흡한 그런 실정입니다.
대기 환경 기준인 1세제곱미터에 100마이크로그램을 넘나드는 수도권 미세먼지 농도를 2024년까지 영국 런던 수준인 30마이크로그램으로 낮추겠다는 겁니다. 미세먼지보다 직경이 4분의 1밖에 안 돼 인체에 더 쉽게 흡입되는 초미세먼지는 20마이크로그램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를 위해 2024년까지 미세먼지 배출량을 당초 전망치와 비교해 35%, 그리고 초미세먼지는 45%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10년 동안 4조 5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대책은 미세먼지를 비롯해 각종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의 절반을 차지하는 자동차 관리에 초점이 모아졌습니다. 2024년까지 친환경차 등록 비율을 전체 20% 수준인 200만 대까지 늘려나가고 공공기관의 친환경차 의무 구매 비율을 현행 30%에서 50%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대기오염 배출 사업장의 질소와 황산화물 배출량을 관리하는 총량제의 경우 대상 사업장을 지금보다 100개 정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유소 유증기 회수설비 지원 등 생활 주변 소규모 오염원들에 대한 관리와 지원 방안도 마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환경부는 계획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면 매년 2만 명에 육박하는 대기오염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1만 명 정도로 감소하는 등 연간 6조 원의 사회적 이익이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YTN 황보연입니다.